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어, 무시무시한 염라대왕 라면과 어, 화요 오십삼 도라는 술과 함께 먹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품명은 화요 오십삼 도고요. 어, 식품 유형은 증류수고, 어, 원액이 어, 오백 밀리리터고요. 어, 오십삼 도나 됩니다. 어, 십구 세 미만 판매 금지라는 술이고요. 어, 화요 오십삼 도 겉표지에 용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마무시한 염라대왕 라면을 제가 끓여봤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면발이 불기 전에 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육십 개에서 굉장히 매운, 어, 잠시만요. 닭똥집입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굉장히 맵다고 합니다. 매운 음식과에서 도수 높은 술과 함께 한번 먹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술을 따도록 하겠습니다. 아, 겁이 납니다. 아, 냄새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삼 도의 위력. 아, 면발이 불기 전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도 먹어본 기억이 있는데요. 아, 굉장히 매울 것 같습니다. 국물 한번 먹어보고. 아, 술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야? 죽을 맛입니다. 알코올만 있어요, 알코올. 제 몸이 타고 있습니다. 어질어질합니다. 뭐 콧물이 나오고 어질어질합니다. 정신 차리고 아, 아, 눈물도 나오고요. 아, 아, 아. 콜라를 좀 먹겠습니다.
이런 쓰레기 술을, 아, 최강입니다. 아, 벌칙주입니다. 벌칙주. 아, 정말 죽을 맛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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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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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정말 죽을 맛입니다. 아, 눈물 콧물 다 나옵니다. 아, 화생방 저리 갑니다. 이렇게 독한 술 처음 먹어봅니다. 아, 오십삼 도. 아, 불도 붙을, 붙을 것 같습니다. 아, 염라대왕 라면. 아, 라면을 끓일 때, 어, 계란과, 어, 뭐, 제, 뭐, 양파, 뭐, 이런 거, 조미료 같은 거는 오로지 염라대왕 라면 조미료만 넣습니다. 국물도 적정하게, 면도, 어, 하나 끓였고요. 술은 오십삼 도입니다. 다 맵습니다. 아, 벌칙 좀. 아, 얼음도 안 났습니다. 그냥 먹습니다. 샷으로 그냥 먹습니다. 남자는 그냥 깡이죠. 절대 따라하지 마십시오. 엄청 맵습니다. 독하고요. 콜라를 먹었는데 탄산이 있다 보니까 더 맵습니다. 죽을 맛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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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속이 타 들어갑니다. 아, 아, 아. 아, 어질어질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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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독합니다. 오십삼 도. 아, 술도 독하니까 매운 혀가 마비가 됐습니다. 정말 맵습니다. 아, 네, 맛은 있습니다. 염라대왕 라면이 어, 맵지만 맛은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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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여름날 먹으면 죽습니다. 아, 오늘은 이 방송을 편집 없이 그냥 올리겠습니다. 조회수가 많이 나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편집 없이 이 방송 그대로 올리겠습니다. 리얼, 리얼함을 전하기 위해서요. 아, 이거 먹고 머리도 한번 이렇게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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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을 맛입니다. 눈물 콧물 다 나옵니다. 다 먹었고요. 염라대왕 라면도 이건 마지막입니다. 아, 국물은 제가 조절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멋진 영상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